안녕하세요. 안상현입니다. 오늘 제목이 마음 공부의 함정이에요. 이건 사실 다른 사람을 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저에 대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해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마음 공부 한다고 참 오랜 시간 저도 이런저런 공부를 많이 했는데요. 저 자신에 대해서 오히려 잘 들여다보지 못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반성하는 마음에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혹시라도 저와 비슷한 사연이 있다면 빨리 정신 차리고 제대로 된 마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일단 마음 공부한다 그러면 좀 뭐랄까요? 돈 같은 거 밝히면 마음 공부하는 사람인가요? 마음 공부 하는 사람이 아닌가요? 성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마음 공부하는 사람인가요? 마음 공부하지 않는 사람인가요? 성공을 이야기하는 것, 또 돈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것, 그것 자체가 마음 공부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차이는 없죠. 어떤 식으로 성공을 하느냐, 어떤 과정을 거쳐서 돈을 버느냐. 첫 번째 그게 중요할 거고요. 방법론적인 그런 거죠. 그리고 또 성공에 대한 개념, 돈에 대한 개념, 성공과 돈을 대하는 태도 같은 것. 좀 고상하게는 철학 이런 거죠. 철학적 마인드. 성공에 대해서 어떤 철학을 갖고 있고 돈에 대해서 어떤 철학을 갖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마음 공부한 사람은 돈도 싫다, 부귀영화 다 싫다, 성공 이런 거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히려 마음 공부의 함정에 빠진 거예요. 현실 인식이 없는 거죠. 오히려 마음 공부할수록 더 현실을 제대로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마음 공부 뒤에 숨어서 자신의 현실을 직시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게으름입니다. 게으름. 그러니까 마음 공부하게 되면 성공이나 돈에 대해서 더 명확해지기 때문에 그 어떤 태도가 분명하죠.
성공도 아주 깔끔하게 정도를 걷게 되는 거고, 돈을 벌더라도 깔끔하게 뒤끝 없이 돈을 벌고 또 잘 쓰고, 이제 그런 것들이 마음 공부를 하는 목적과 다 연관이 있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마음 공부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각자 목적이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났으니까 인간답게 살아야 하는 것이 우선 목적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인간답게 살아가는 것이 어떠한 라이프 스타일을 갖는지 그 개념에 대한 정의는 자신의 몫입니다. 어떤 삶을 살아갈지에 대한 그 삶의 방식, 그것은 자신의 몫이에요. 자기가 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음 공부하고 나서 얻고자 하는 게 뭘까? 마음 공부 후에 무엇을 얻고 싶은지 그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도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런 게 명확하다면 마음 공부에 대한 목적이 명확한 것이고, 그런 목적이 분명하다면 마음 공부 뒤에 숨지 않게 됩니다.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 되죠. 더 명확해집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그 눈이 더 명확해지고 명료해지고 깔끔해지고 단순해지고 솔직해지고 창의적으로 바뀌고 편안해지고 깊어지고 여러 이런 아주 좋은 효과들이 마음 공부 후에 뒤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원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렇지 않고 주변에서 만약에 마음 공부 좀 했는데, 내가 마음 공부 10년 좀 했는데 주변에서 나를 좋게 평가하지 않아. 존경하는 사람도 없어. 나를 따르지도 않아. 좋아하는 사람도 없어. 그렇다면 마음 공부의 함정에 빠진 것이고요. 마음 공부 뒤에 숨어서 자기 자신의 내면 그리고 자기 자신의 어떤 현실에 대해서 직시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으름에 빠진 것과 같다. 그거를 꼭 한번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음 공부의 함정이라는 제목으로 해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정리해봤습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